자, 이제 인수 정리를 이용한 인수분해예요. 자, 얘가 x세제곱 더하기 어쩌고 나와 있죠. 자, 그냥 여기에 x에다가 대입해서 0이 되는 x값을 찾아내는 거예요. 그럼 잘 생각해봐요. 다 플러스잖아요. 그러니까 x에다가 양수를 넣으면 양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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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수 더해서 0이 될 수 없겠죠. 그러니까 x에 적당한 걸 넣는데 음수를 넣을 거예요. 그럼 음수, 뭐 일단 마이너스 1부터 넣어보지 않겠어요? x는 마이너스 1을 넣어보면 마 1 더 5, 마 10 더 6, 해서 0이 돼요. 그러니까 x는 마 1 넣었을 때 0이 된다는 거는 x 더 1이라는 인수를 갖는다라고 얘기를 했었잖아요. 그래서 x세제곱 더하기 어쩌고 이런 것들을 x 더 1이라는 인수를 가져요. 그러니까 조립제법을 해도 좋지만 우리 이제 여기에서 식을 좀 바로바로 만들어 갔으면 좋겠어요. 뭐냐면 x세제곱 더하기 5x제곱 더하기 10x 더하기 6이고 마일 넣었을 때 되니까 x 더 1이라는 인수가 있고, 자, 여기에는 2차식, 자, 항 2차, 1차, 상수항 3개만 채우면 돼요. 자, 최고차항에서 얘 최고차항 바로 구해내죠. x제곱. 그다음 상수항에서 6이니까 얘 곱해서 6 나와야 되잖아요. 그래서 여기가 플러스 6인 것도 바로 나와요. 그 다음 x제곱은 여기서 1이네요. 그러면 4x제곱이 나와야 돼. 그래서 더하기 4x예요. 끝났어요. 그래서 b는 얼마? 6. a는 1이네요. 그래서 답은 7 이렇게 나오죠. 근데 이제 우리가 아까 마일을 넣었을 때 0이 됐죠. 근데 그 값들은 어디서 나오느냐? 우리가 얘를 다시 전개한다고 보세요. 결국은 상수하고 상수를 곱해서 6을 만드는 거죠. 그러니까 요 1이라는 숫자는 결국 6의 약수일 수밖에 없어요. 다시 얘네 두 개를 곱해서 여기에서 써볼까요? A랑 B랑 곱해서 6이 나와야 돼요. 그러니까 A, B는 6이니까 결국 A는 요 관계가 6의 약수입니다라는 뜻이죠. 근데 우리가 약수가 항상 양의 약수만 있는 거 아니라 그랬잖아요. 그러니까 A, 내가 넣어봐야 하는 값은 6의 약수 1, 2, 3, 6, 마1, 마2, 마3, 마6 이 8개 중에 나올 거란 얘기예요. 근데 얘는 다 플러스였으니까 당연히 양수는 안 될 거야. 음수만 넣어봐야지. 이런 식으로 폭을 좁혀가는 거라고요. 자, 2번 한 번 더 볼게요. 다항식 이거를 인수분해하면 어쩌고 나왔죠. 그러니까 지금 여기 A라는 놈이 뭐예요? 뭔가 7의 약수일 거란 얘기예요. 그러면 적당히 x에다가 1을 넣어봐요. 2마, 3마, 12마, 7. 자, 0이 안 되죠. 자, 그 다음 뭘 넣어볼까? 마 1을 넣어봐요. 그럼 마 2, 마 3, 더 12, 마 7. 0이 돼요. 그러니까 x 더 1이라는 인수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. 그럼 이제 여기 3개, 2차식을 찾아야 돼요. 앞에 식을 써놓고 가죠. 2x 세제곱, 마 3x 제곱, 마 12x, 마 7은.
자, 최고차항의 계수가 2예요. 그러니까 여기에서 2x 제곱을 넣으셔야 돼요. 그 다음에 얘 최고차항 계수가 마7이죠? 아, 최고차항이란다. 얘 상수항이 마7이죠? 그러니까 얘도 마7이 돼야 돼요. 마7. 그럼 1차항만 따질게요. 자, 3차, 아니, 왜 이래. 2차항의 계수가 마3이죠? 그러면 여기서 플러스 2, 여기서 마5를 해야 마3이 되죠? 네, 마이너스 5x 제곱이에요. 자, 또 이 부분이 더 인수분해가 되는지 확인. 자, 얘는 x, 2x, 얘는 1, 7. 2하고 7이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하니까 되네요. 그래서 x 더 1의 제곱, 2x 마7 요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럼 이제 비교. A는 얼마? 제곱 있는 쪽이니까 1이고, 그다음 bx 더하기 c가 얘 나온 거죠? 네, 그래서 a는 1, b는 2, c는 마 7. 더하면 얼마가 됩니까? 마 4가 돼요.